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2월 2일 월요일입니다. 일일 띠별운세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오늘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마지막 남은 한 달 또 여유있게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구설이 조금 있는 하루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요. 혹시라도 내가 어떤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 아니면 뭐 가족 중 또 일에 있어 이런저런 또 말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구설이 있을 땐 항상 언행 조심하시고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는 가능한 가지 않는 거, 가더라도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는 또 현명함이 필요하고요. 구설이 있다는 거 조금 참고해서 이때는 약간 또 말을 좀 무건하시는 거가 좋겠죠. 가능한 구설에 내가 휘말리지 않으려면. 토끼띠님들, 누군가 그리운 사람이 오늘 문득 생각이 날 수 있습니다. 과거에 한 몇 년 전에 헤어졌던 사람, 보고 싶은 사람이. 그런데 혹시라도 토끼띠님들께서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라면 재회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실에 또 새로운 어떤 앞으로 나에게 나타날 이성에게 내가 마음의 문을 좀 열어놓고 보신다면 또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과거는 그냥 과거, 아주 예쁜 추억으로 남겨놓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은 날 수 있죠. 그 생각을 또 회상하면서 하루를 또 보내는 건 추억 속에 좋은 추억이지 않습니까? 뭐 나쁜 추억일 수도 있고 좋은 추억일 수도 있고, 하지만 과거는 우리가 또 좋은 추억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범띠님들, Six of Cup, 시련 뒤에 오는 평온. 오늘 범띠님들 마음이 편안하고 좀 안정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 저번 주까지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 않았던 분들 오늘은 마음이 좀 편안하고 안정이 되신데요. 100%는 아니래도 한 5, 60% 정도 편안함이, 이 편안함을 마음의 여유를 내가 가지십시오. 마음이 편안한 그런 흐름에는 또 내가 편안한 대로 마음을 또 착 좀 내려놓는 것도 더욱더 내 마음의 편안함과 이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소띠님들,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 앞으로 일로 정신적인 압박감, 부담감 갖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잘해오셨습니다. 오늘 토끼띠님, 오늘 소띠님들께서는 괜히 예, 앞으로 일 잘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예, 이런 또 전전긍긍 아둥바둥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일은 잘 될 겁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셨지 않습니까? 사서 고생하지 마시라는 거죠. 앞으로 일, 다음 일은 무조건 잘 될 거니까요. 굳이 그걸 내가 미리 오늘 예, 마음속으로 자꾸 생각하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마음을 좀 편안하게 나 그동안 열심히 잘해왔어. 예, 이러한 메시지로 또 오늘 하루 보내시면 되고요. 쥐띠님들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하루 되시면 좋습니다. 자아도취, 나 정말 예뻐, 나 정말 멋있어. 예, 이렇게 나 스스로 자만교만이 아닌 내가 나를 진정 사랑하는 그런 하루죠. 영상 보시는 쥐띠님들 굉장히 나를 사랑하고 아끼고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현실이 마냥 나를 그렇게 나를 사랑하고 아끼고 나를 챙기게끔 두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의 쥐띠님들 오늘은 정말 나를 사랑하고 아끼십시오. 내가 나를 사랑하고 아껴야 주위에서도 진정 더 나를 챙겨주고 사랑해 줄 것 같습니다. 돼지띠님들, 오늘 나는 만족한다. 예, 흡족하고 만족하신대요. 어떤 일이 됐건 지금까지 행해 오시는 거, 넌 지금 진행 중인 거든. 예, 나는 정말 뭐 최고 만족해, 흡족해. 예, 흡족하다는 그 말 한마디로 더 이상 뭐 설명할 거 없겠죠. 내가 무언가 진행해와서 해왔던 거, 내 스스로 내가 그걸 만족하고 흡족해 했을 때 정말 뿌듯하지 않습니까? 개띠님들, 마음속으로 무언가 긴장되는 하루, 나에게 조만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런 어떤 긴장감을 막 가지고 있습니다. 예, 생깁니다. 한두 달 안으로. 예, 개띠님들께서 지금 무언가 설레는 마음들, 기대하고 있는 그런 생각들 계속 마음속으로 추구하십시오. 분명히 그 좋은 기대감은 아마 예, 개띠님들께서 생각하고 있는 대로 진행이 될 겁니다. 닭띠님들, 오늘 결정할 문제가 생기신다면 그 결정은 조금 신중하게 하시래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지금 닭띠님들께서 어떤 거 새로운 거를 결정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새로운 변화를 주지 않아도 지금 닭띠님들 그냥 안정적이에요. 그런데 내가 어떤 결정을 해서 뭐 누군가 나에게 조건 제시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 어떤 마음의 변화가 생겨서 어떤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정은 그렇게 나에게 유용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닭띠님들 결정할 문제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하고 뒤로 좀 일단은 보류해 놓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 띠님들, 태양카드, 예, 태양은 항상 밝고 긍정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원숭이 띠님들 항상 밝고 긍정의 메시지를, 예, 내가 타고난 성향이 밝은 성향 많습니다. 오늘 보시는 원숭이 띠님들, 오늘은 무조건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의상도 가능한 밝은 거 입어주시면 좋고요. 다른 사람들이 원숭이띠님을 봤을 때, 저 사람 보면 참 기분이 좋아, 참 밝은 사람이야. 예, 이러한 이미지를 내 스스로 내가 환하게 만드는 것도 노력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 어떤 본연의 타고난 성향대로 내가 행하고 또 지냈을 때 일이 잘 풀어져 나간다고 합니다. 양띠님들 월드카드. 그동안 해왔던 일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구축이 되어서 이제 하나가 되고 끝맺음이 되고 완성이 되고, 우리가 인생을 가면서 100%가 완성일 때 한 5, 60% 정도 밑바탕이 단단히 깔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로는 아마 좀 편안하게, 저는 이제 표현을 열심히 정신없게 달려왔다면 이제는 좀 천천히 걸어가도 되는 그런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요. 또 반대로는 내가 너무 아둥바둥 전전긍긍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제는 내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빨리 오는 거 아니에요. 이제는 순리대로 좀 천천히 천천히 주어지는 대로 해왔던 대로 그냥 가는 겁니다. 어쨌든 끝맺음이 되고 완성이 되는 거. 그리고 오늘 양띠님들 모든 궁합적인 흐름은 굉장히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말띠님들, 오늘 좋은 파트너, 누군가 나와 소통할 수 있고 내 얘기 같이 공감해 줄 수 있는 좋은 파트너가 생길 수 있고요. 지금 내 옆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성보다는 동성일 가능성이 많고요. 고민도 같이 얘기하고, 그리고 일에 대한 어떤 앞으로 정보 비전도 같이 공유하면서 아주 신나는, 고래는 행운의 상징이지 않습니까? 누군가 나 옆에 있는 사람과 행운을 같이 하며 달려간다. 신나는 하루일 것 같습니다. 뱀띠님들, 오늘 연애운이 가득 들어왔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내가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죠. 뱀띠님들, 나는 실제 이성에게 관심이 없어요. 싱글분들. 그런데 주위에서는 나를 되게 예쁘게 멋있게 보죠. 인기가 많아지는 겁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 만나고 싶다면은 누군가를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되는 거고, 단지 커플분, 부부님들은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잘해야 되겠죠. 그동안 관계가 좀 서운했었고, 서먹서먹 하셨던 부부나 커플분들, 오늘은 좀 더 상대방에게 마음으로나마 어떤 감정을 실어서 좋은 한마디라도 해주시는 거. 그리고 연애운의 흐름은 부부나 커플분들이 좋아야만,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 가야만 일과 그 주위 모든 흐름이 또 따라와서 잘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다 같이 인기 있고 멋있는 <laughs> 그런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희망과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태양카드입니다. 요즘에 태양카드가 참 많이 떠요. 그거는 영상 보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그 타고난 성향이 밝은 분들, 환한 분들, 긍정의 메시지를 항상 내 안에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좀 순수하신 분들, 네, 어쨌든 과거야 지난 거고 현재 미래지향적인 내가 항상 밝은 모습, 긍정의 모습, 예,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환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우리는요, 거짓으로 웃던 진짜로 웃던 행운의 여신은 항상 희망을 주신다고 합니다. 행운을 주신대요. 이왕이면 많이 웃고, 예, 가식이 아니죠. 상대방들이 봤을 때, 저 사람 참 환하고 밝은 사람이야. 이런 이미지를 내가 전해줄 수 있다는 것도, 예, 상대들에 대한 큰 배려고 또 우리가 같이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이미지죠. 예, 같은 소통이죠. 오늘은 밝은 긍정의 생각, 아이같이 순수한 생각 하신다면 행운이 가득할 것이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은둔자, 수행자 카드입니다. 기도 수행하시고 시간을 조용히 보내시라는 거죠. 새로운 변화를 막 가지시는 것보다는 기존에 하고 있는 일을 그냥 묵묵히 해나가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아마 지금 원하시는 일들이 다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조금 답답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는 자기만의 공부를 하던 취미 활동을 하시던, 예, 무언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뭐 배우시던 뭔가 이렇게 하신다면, 그리고 이제 기도하고 수행하는 카드죠. 수행자 카드입니다. 예, 우리는 늘 기도하고 수행하면서 또 내 마음을 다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밝은 생각과 또 기도하고 수행하는 그런 차분한 마음으로 하루 보내신다면 우리가 12월 또 시작하는 시점에서 굉장히 차분하면서 조용히 밝게 진행이 되어 갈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이 토요일 오후부터 <laughs> 예, 뭐를 또 잘못 이렇게 칩을 유심 칩을 빼서 끼우는 과정에 뭐가 잘못됐는지 락이 먹었어요. 예, 그래서 안 돼요. <laughs> 지금 핸드폰이 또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 예, 그래서 주말이어서 또 못 고치잖아요. 굉장히 답답합니다. 우리 인터넷 이 사회에서 정말 이 핸드폰이 안 된다는 거 <laughs> 정말 답답하죠. 그래서 이제 이게 월요일 영상이긴 하지만 미리 올라가는 거지 않습니까? 내일 아침에 일찍 가서 월요일 날, 예, 아침에 일찍 가서 핸드폰을 또, 예, 또 이제 고쳐서, 지금 혹시라도 토일 이렇게 저하고 통화 안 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예, 혹시 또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예, 또 지금 그런 사정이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또, 예, 월요일 한 오후나 돼야 이게 지금 뭐가 이게 고쳐지겠죠. 아이고, 죄송하고요. 혹시 통화 안 되신 분들 주말에 토요일 이렇게 통화 안 되시는 분들 죄송하고요. 늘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아픈 분들 또 빨리 쾌유되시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진심으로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터리를 갈았는데 <laughs>